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 하면은 이 놀이공원을 빼놓을 수 없죠. 우리 반려동물들도 놀이공원을 좋아한답니다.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춘천 강아지 숲으로 놀러 오세요. 여기서는 강아지들이 리드줄 없이 뛰어놀 수 있는 강아지 언덕, 강아지 운동장, 강아지 수영장, 강아지 박물관, 강아지 카페까지 정말 우리 강아지들이 행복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다들 춘천 강아지 숲으로 놀러 오시래요. 알알!
반려견 놀이공원이라니 너무 신날 것 같아요. 우리도 놀이공원 가면 너무 좋잖아요.
맞아.
네. 또 강아지 박물관도 있다고 하던데 그러면 반려견 출입이 가능한가요?
강아지 박물관은 그게 교육문화시설이라서 강아지는 출입이 안 돼요.
어머!
그 대신 그 강아지들이 옆에 대기실이 있어요. 강아지 대기실이 있어서 <laughs> 거기서 잠깐 쉬고 있으면 돼요.
아, 대기하는 친구들끼리.
대기실이 우리는 없지만 강아지 대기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강아지 쉴 때 우리는 이제 박물관 가서 뭐 강아지와 뭐 사람이 어떻게 공존하면 잘 살 수 있는지 막 그런 역사, 그런 문화, 그런 정보들 그걸 배울 수 있어요.
우와, 너무 예쁘게 잘 꾸며놨다.
그러니까 강아지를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
그럼요.
우와.
강아지 수영장입니다.
우와.
여름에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.
어머, 어머, 어머,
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아니, 넓기도 엄청 넓은 것 같은데.
좋은 지목 정말 넓어요. 거의 국내 최대입니다.
대전에도 이 놀이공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아까 동물공원, 반려동물공원 이렇게 훈련 같은 거 할 수 있는 데는 있거든요. 아까 그 뛰어노는 그런 거 저희도 다 있습니다.
아, 제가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.
오.
연필 나오나요?
대전에 그 말씀하신 곳은 평수가 9,700평 넓어요. 근데 춘천 강아지 숲은 3만 평입니다.
오, 3만 평.
엄청나죠?
뭐 세 배네?
와.
아니, 여기도 엄청 넓은 데인데 우리도?
국내 최대입니다.
정말 규모는 조금씩 달라도 반려동물 놀이공원이 좀 늘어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대표님, 이렇게 반려동물 놀이공원들이 경쟁력을 갖추려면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?
최근에는 이런 수영장이라든지 agility 시설 같은 것들이 조금씩 더 이렇게 도입이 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해외는 조금 더 여러 가지 다른 시설들이 많이 도입이 되는데, 예컨대 말씀 주셨던 전문가들이 반려견 훈련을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한다든지, 또 숙박 리조트가 같이 있거나 온천을 같이 즐기거나 반려견이랑, 그리고 또 같이 이렇게 명상을 즐길 수 있다든지, 예, 도가라고 하죠.
명상도요?
dog랑 같이 요가를 하는 도가 같은 프로그램.
도가.
이런 것들을 같이 운영하는 것들이 이런 놀이공원, 놀이시설에 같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각 지자체에서도 좀 이렇게 좀 더 독특하고 좀 더 반려인들이 필요한 시설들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도입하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.